자, 강의 시작합니다. 중등 자이스토리 1학년 거 수학 1상 오늘 C단원 너희들이 어려워했다는 그 전설의 너희가 어려워했다는 문제들, 전설의 문제들 풀이 한번 도와주도록 할게. 자, 70페이지부터 설명하도록 할게요. 70페이지 90번 한번 봅시다. 90번 봤니? 자, 마이너스 7분의 2보다 마이너스 x만큼 작은 수는 2분의 1이고, 자, 여기까지 읽고 식을 하나 뺄 거야, 등식을. 자, 그대로 써보자. 마이너스 7분의 2보다 마이너스 x만큼 작다고 그랬으니까 뭐 해줘야 되겠어? 빼줘야 되겠지. 해준 수가 얼마다? 2분의 1이다. 이 식 다시 한 번만 부호 정리해서 해볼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달아 있지. 그럼 뭘로 바꿔? 플러스로 바꿔. 자, 마이너스 7분의 2 플러스 x는 얼마다? 2분의 1입니다. 요거 방정식 풀 수 있어 없어? 있죠? 분모의 최소 공배수 14를 모든 항에 곱해가지고 분수 아닌 형태로 바꾼 다음에 x값 구해내세요. 두 번째, x보다 y만큼 큰 수. 자, 여기도 읽고 식으로 써봐. 어떻게? X보다 y만큼 크대. 그러니까 뭐 해줘야 되겠어? 더 해줘야겠지. 그 큰 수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두 번째 식도 뽑아냈어요. 이렇게 한 줄 한 줄 해서 관계식들 뽑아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식에서 나온 x값 x자리에 대입하면 문자가 y밖에 없죠. 그러면 너희 이 식 풀어가지고 또 방정식 풀어서 y값 구할 수 있겠죠. 자, x-y를 했더니 m분의 m이다. 그때 m의 자리에 있는 애, n의 자리에 있는 애 구해낼 수 있겠네. M 플러스 n의 값 구하세요. 그리고 조건 봐봐. mn이 서로 소이다라는 건, 서로 소라는 건 얘네들을 나눌 수 있는 공통인 약수가 누구밖에 없는 관계, 1밖에 없는 관계. 다시 말해서 분수의 형태로 나올 건데 기약분수꼴로 고쳐놓고 얘기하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 94번 한번 볼까? 자, 이거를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차례로 이용해서 계산하래요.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이용하래요.
여기에서 이 순서를 지켜가지고 풀어내라 그랬네. 순서를 지켜서 풀어내되 우리는 교환 결합 법칙을 잘 따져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건지 고민 좀 해보자. 자, 먼저 중괄호를 다 풀자. 다 풀어서 써볼게. 마이너스 5분의 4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달아 있으니까 부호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서 써도 되겠네. 그치? 그 다음에 이 가로 앞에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다 집어넣어서 부호 정리 다시 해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5분의 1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달아 붙으면 플러스 플러스로 바꿀 수 있지? 자, 그래 놓고 너희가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교환 법칙이야. 분모가 똑같은 애들끼리 방향을 바꿔보려고. 그런데 이것들 둘이 부호를 바꿔서 얘를 마이너스 5분의 1로 바꿔서 얘랑 더해보는 거. 그게 교환 법칙이 되겠네. 봐봐. 마이너스 5분의 4. 얘네들 부호 바꾸어도 똑같지. 이렇게 얘를 요렇게 변형해서 요렇게 쓸 거야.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 남아있는 애. 더하기 더하기 3분의 2 더하기 더하기 3분의 4 이렇게 해놓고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 결합법칙 이용해라. 여기서 여기 올 때 지금 쓴 거 교환법칙이야. 풀이과정에 이 과정이 보여야 교환법칙을 쓴 줄 알겠지? 그 다음 결합법칙은 결합법칙을 이야기할 때는 괄호가 있어야 되거든. 괄호로 묶어서 결합시켜야 되니까 얘네들 두 개를 여기다 집어넣고 얘네들 두 개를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만 똑바로 하고 이 과정이 무슨 법칙입니다. 결합법칙입니다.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자, 그 다음 페이지 72페이지 넘어가 보세요.
72쪽에 103번 봅시다. 103번 봤냐? 잠깐만, 쌤이 샤프심이 떨어져서. 한번 봅시다. 103번. 어떤 유리수에서 봐봐, 이런 문제 어떻게 해야 하는데 잘못해서 뭐 해버렸다, 더해버렸다. 이런 문제는 선생님이 항상 5 땡땡 해서 옳은 계산, x 땡땡 해서 틀린 계산을 눈에 보이게 꼭 식을 써놓으라고 그랬어. 자, 어떤 유리수는 모르니까 x라고 쓰자. 거기에서 1.25를 뭐 해야 되는데? 빼야 되는데. 이게 옳은 계산이 x-1.25인데 잘못해서 그 유리수에다가 1.25를 뭐 해버렸더니 더해버렸더니 결과가 마이너스 4.2가 되었다. 그래서 틀린, 다르게 잘못 푼 계산으로 식을 세웠더니 등식 하나가 나왔어. x 플러스 1.25가 마이너스 4.2와 같다라는 등식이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너희는 이 등식을 풀어서 여기에서 x값 구해낼 수 있죠? 그치? 그걸 답으로 쓰면 돼? 안 돼? 안 돼. 바르게 계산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x값 가지고 올라가서 옳은 계산 x-1.5까지 해서 답으로 적어야 돼. 자, 그 다음 페이지 73페이지 111번 봅시다. 잠시만요. 지우개가 꼭 쓰려고 하면 필요할 때는 꼭 지우개도 안 보여. 그치? 자, 111번. 다음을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계산한 값은 그랬어. 선생님이 분배 법칙하고 찾을 수 있으려면 덩어리로 구분해서 보라고 그랬어. 자, 곱하기로 돼 있는 애들을 한 덩어리로 묶어서 봐. 이거 한 덩어리고, 요거 한 덩어리고, 요거 한 덩어리고, 요거 한 덩어리야. 보이니? 그러면 요 덩어리, 요 덩어리에서 공통으로 누가 보여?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보이죠? 그러면 첫 줄 것만 선생님이 이렇게 가로 밖으로 곱하기 플러스 4분의 1 뺐어. 그러면 남아있는 애 어떻게 써야 돼? 자, 플러스 3분의 1 하고 사이 연결하는 부호 잊지 말고 플러스 얘 뺐어. 남아있는 애 플러스 2분의 1 하고 중괄호로 닫아주고.
자, 이거 첫 줄 거 분배 법칙으로 했어. 그 다음 여기 연결하는 마이너스 잊지 말고. 자, 이 두 덩어리에서는 공통으로 누가 보이니? 곱하기 6분의 1이 있어. 그러면 얘도 어떻게? 아, 가로 밖으로 곱하기 플러스 6분의 1이 뭐 해졌구나? 곱해졌구나. 그러면 남아있는 애들 중괄호 안으로 싹 넣을 거야. 그러겠죠? 뭐가 되니? 이거 플러스 3분의 1 남아있는 애. 그런데 봐봐, 선생님이 이 부분을 모두 통틀어서 마이너스로 묶어서 뺀 거잖아. 그러면 이 안에 봐봐. 이걸 분배했을 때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니까 이 사이 연결 부호를 너희는 다시 한번 신경 써서 마이너스로 바꿔줘야 돼. 자, 플러스 3분의 1 그리고 빼고 남은 거 플러스 2분의 1. 봐. 얘는 어차피 안으로 곱해서 들어갈 거니까 부호에는 영향 안 미치니까 우선 놔두고 부호를 마, 플, 마이너스. 이 덩어리는 마이너스지만 이 뒷덩어리는 플러스가 돼 있지. 그러면 마, 마, 플러스가 되도록 가운데 부호 신경 써서 마이너스라고 해줘야 된다고. 자, 분배 법칙으로 이렇게 묶었어. 그러니까 여기 계산하고 곱하기 4분의 1 하고 여기도 이거 계산하고 곱하기 6분의 1 한 다음에 둘이를 빼야지 옳은 계산이 되겠지. 자, 다음 장 74페이지에는 전설의 그 문제가 없나 보다, 야. 자, 그 다음 129번. 129번 너희들이 어렵다고 하는 문제인가 봐. 문제 한번 읽고 그 문제 별표 하나. 세 유리수 A, B, C가 있어. 그런데 B 곱하기 C 했는데 0보다 크대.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B가 플러스 C가 플러스? 그건 오버한 거지. 둘 다 마이너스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오버하지 말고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BC의 부호가 동일하다라는 거 이 정도밖에 몰라. 그치? 자, 그 다음 거 봐봐. A분의 C가 음수가 나왔대. 그러면 여기서도 주의할 거 오버하지 말기. 그럼 뭐야? A와 C의 부호는 뭐하다? 다르다. 그러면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A와 B와 부호도 다르겠죠. 왜? 앞번에 BC 부호는 같다라고 우리가 구했거든.
그러면 A 곱하기 B의 부호를 구하세요 그랬어. 방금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라고 그랬으니까 A 곱하기 B의 부호는 마이너스다 이렇게 쓰면 안 돼. A 곱하기 B는 0보다 작다라고 써주는 게 배운 사람들의 답안 작성이겠지. 중요해. 자, 그 다음 페이지 136번, 137번 한번 할 거예요. 자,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있지. 보이니? 136번. 네모는 몰라. 그러면 이거 우선 그대로 써보자. 136번에 이 안에 분수일 수도 있고 분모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거 염두하고 생각해. 자, 마이너스 343분의 9 나누기 네모. 그 다음 얘는 곱하기로 고치자. 역수로 바꿔야겠지? 3분의 49는 마이너스 14분의 5입니다. 자, 나누기는 아직 할 수 없으니까 놔두고 이 곱하기랑 이 부분 먼저 해도 되죠? 그치? 그럼 먼저 해볼게. 3, 1은 3, 3, 3은 9. 49가 이 안에 몇 번 들어가나? 49 곱하기 7, 7, 9, 63, 4, 7에 28. 7번 들어가네, 통으로. 하나 하고 7번. 그러면 봐봐. 지금 이 나누기 네모는 그대로 있고 얘는 약분해서 1 돼버렸고 여기서 남는 애 마이너스 7분의 3 나누기 네모는 마이너스 14분의 5입니다. 요렇게 계산을 꺼내놨어. 자, 그 다음 이 네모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이거지. 자꾸 헷갈리면 이걸로 해봐. 20 나누기 삐리리는 5 이렇게 순서를 해봐봐. 여기 값이 4인 건 되게 빨리 알 수 있지. 나누기 뒤에 있는 애가 삐리리면 앞에 수 나누기 뒤에 수야. 그치? 그러면 이 네모를 구하려면 나는 이 네모는 앞에 수 마이너스 7분의 3 나누기 마이너스 14분의 5를 계산해내면 이 문제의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137번 봅시다. 137번. 봤어?
어떤 수에 마이너스 9분의 1을 곱하고 4로 나누었더니 얘가 됐다. 그러면 얘도 그대로 식 써볼게. 137번에. 어떤 수? 삐리리 네모에 마이너스 9분의 1을 곱하고 4로 나누었더니 마이너스 24분의 7이 되었다. 자, 요거 풀어볼 거야. 이 부분 먼저 해도 괜찮잖아. 그쵸? 곱하기로 바꾸고 4분의 1로 바꿔봐. 그러면 봐봐. 네모 곱하기 얘네들 부호는 뭐야? 마플 마이너스 약분되는 애도 없어. 마이너스 36분의 1 곱한 게 마이너스 24분의 7입니다. 그럼 이 네모 구하려면 그것도 헷갈리면 봐봐. 4, 5, 20으로 선생님이 항상 해보라고 그랬어. 네모 곱하기 4가 20이야. 그럼 여기 얼마 돼? 5죠? 어떻게 했니? 그치? 뒤에 거 나누기 요거 했잖아. 그러면 너희는 이 식을 풀려면 아, 네모 구하려면 뒤에 거 마이너스 24분의 7 나누기 마이너스 36분의 1 얘네를 계산을 옳게 하면 이 어떤 수가 나오는 거겠지. 자, 그 다음 77쪽 넘어갈게요. 77쪽에 140번 문제 봅시다. 어휴, 너희가 싫어하는 혼합계산이 나왔어요. 자, 두 수 A, B 이거 결과 구해서 걔네들끼리 빼보래. 자, A 봐봐. A 쓰면서 정리할 수 있는 건 선생님 정리할게. 3 곱하기 거듭제곱 먼저 하겠다. 그치? 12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2를 통째로 가로 묶어가지고 제곱했으니까 쟤는 플러스 4가 될 거야. 그치? 그 다음 이 가로 안은 계산이 가능해. 통분하자. 6분의 얘가 6으로 되려면 2 곱했죠? 그럼 위에다도 2 곱하니까 4 마이너스 2에다 3 곱하니까 6이니까 위에다 3 곱해서 요거야. 그러면 뭐야? 이거 계산한 결과는 6분의 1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러면 봐봐. 아까 12 마이너스 4 나누기 6분의 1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로 바꾸면 6이 돼요. 거기까지 됐니? 자, 그러면 여기 가로 안에서도 곱하기 먼저 해야 돼. 4, 6에 24야. 12 마이너스 24를 먼저 계산하고 3을 곱하는 게 A의 값. 자, B도 먼저 쓰면서 거듭제곱 정리해 볼게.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얼마야? 음수가 세제곱, 홀수제곱 되면 결과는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3 아니야. 자, 더하기.
6 빼기 순서대로 하지 마라. 나누기 먼저 해야 된다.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로 바뀌니까 2가 될 거야. 그러면 3이 6. 6 빼기 6이니까 0이 돼버렸어. 그쵸? 그치? 그러면 0에다 누구를 곱한들 뭐겠냐? 0이야. 이 뒤에가 깨끗하게 없어져 버려. 얼마나 좋아. 그치? 그럼 그냥 이거 가로 닫아버려야 되겠네. 그러면 3 나누기 마이너스 1이야. 얘 값은 마이너스 3인가 보네. B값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것을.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이런 문제를 틀려놓고 지금 뭐가 어렵다고 이러는 건지. 자, A값 구하고 B값 구해서 빼세요. 근데 A값이 얼마가 나왔어? 얘를 빼기 빼기 3이니까 이거 뒤에서 플러스로 바뀌겠죠? 보실수하지 말고. 자, 그 다음 144번 봅시다. 어떤 정수에서 2분의 3을 빼면 음수가 되고 2.5를 더하면 양수가 된다. 어떤 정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차례대로 구하세요. 저 문제를 읽고 식을 세워볼게. 144번. 어떤 정수 모르니까 x라고 해볼게. X에서 2분의 3을 빼면 음수가 된다. 저걸 어떻게 표현할 거야? 0보다 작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됐어? 그 다음 어떤 정수에서 2.5를 더하면 양수가 된다. 0보다 뭐 한다? 크다. 이렇게씩 세우면 돼. 됐니? 자, 선생님 나 부등식 계산하는 거 안 배웠는데요. 방정식하고 얼추 비슷해. 등호를 중심으로 x를 놔두고 이항했지? 얘도 마찬가지야. 이항하면서 부호가 반대로 바뀌면 돼. 그러면 얘 어떻게 되겠어? X 요렇게 하고 이항해서 얼마? 2분의 3보다 작다. 여기까지 됐니? 자, 얘도 x는 부등호 그대로 쓰고 얘가 이 부등호 너머로 이사 갈 때 이항하면서 부호가 마이너스 2.5 이렇게 부호가 바뀌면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이 2.5라는 건 소수로 고치면 1.5지? 얘네를 수직선에 한번 표시해보자. X는 0을 기준으로 1, 2. 그러면 1.5라는 거는 요 사이겠지. 여기겠지. 자, 2분의 3보다 x가 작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 했어? 왼쪽으로. 같다 표시 없으니까 여기에 까맣게 색 안 칠하고. 그치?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 2.5 표시해 볼 거야. 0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한 칸 마이너스 1, 또 한 칸 마이너스 2, 또 한 칸 마이너스 3인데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3의 정중앙이 마이너스 2.5가 되겠죠? 자, 거기도 등호 없으니까 그냥 요렇게. 그럼 x는 이번에는 이 마이너스 2.5보다 x가 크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표시했을 때 얘네들 둘이 서로 공통으로 겹쳐진 부분이 있지. 그 부분이 지금 이것과 이것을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그림으로 눈에 보기 편하게 표시한 거야. 그러면 문제에서 이 범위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차례대로 구하세요 그랬어. 단 정수니까 가장 큰 수는 얼마야? 정수 1이죠. 1과 가장 작은 정수 마이너스 2를 차례대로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1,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야겠네. 거기까지 되니? 이거 순서 바꿔가지고 쓰면 틀렸다고 딱 하겠다. 왜? 굳이 콕 집어서 순서대로 하라고 줬잖아. 그치? 자, 145번. 요것도 그러면 너희가 한번 풀어보고 요것도 너희가 풀어보고. 147번 봅시다. 다음 수직선 위에 A는 두 점 BC 사이의 거리를 3대 2로 나누는 점이래. 자, 쌤 봐. B하고 C가 이렇게 있나 봐. 그런데 A가 요만큼이나 돼서 A를 찍으래. 왜냐하면 이 A는 선분 BC를 3개, 똑같은 길이 3개만큼, 그리고 여기는 2개만큼, 그러니까 3대 2로 나누는 위치에 A점이 들어가래. 이때 A점이 나타내는 수를 알아내라 그랬어. 그러면 너희가 할 거는 요 한 칸의 크기가 도대체 얼마인지 그게 필요한 거야. 그쵸? 자, 그러면 C점 좌표가 지금 3분의 5라고 돼 있고 B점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란 말이야.
얘네들 둘이 이 길이를 알아야지. 그 길이를 알아내고 다섯 칸으로 똑같이 나누니까 그 길이 나누기 5 할 거잖아. 왜냐면 우리가 수직선이 예를 들어서 1이고 5야. 얘네들 길이 얼마야? 그러면 쉽게 너희 구하잖아. 얼마지? 4요. 어떻게 했어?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 좌표를 빼면 돼. 그 거리는. 그러니까 여기도 오른쪽 좌표가 얼만데? 3분의 5이고 왼쪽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걔네들 둘이를 뭐 하세요? 빼세요. 그러면 부호가 뭐가 되고? 플러스가 되겠지? 통분해야지. 6분의 10, 얘는 6분의 3, 6분의 13이 나왔어. 이 전체 거리가. 이 한 칸 길이는 그러면 6분의 13 나누기 5가 되겠지. 또는 곱하기 5분의 1로 풀어도 되고. 그러면 한 칸의 크기는 30분의 13이야 하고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너는 봐봐. 너희는 예를 들어서 내가 1이야. 1에다가 이만큼을 더 더하면 더하기 이 수치에다가 그 이 한 칸의 크기 2를 더해서 여기는 그럼 3이야 이렇게 알아내잖아. 그러면 이 다음번 점을 알아내려면 너희는 어떻게 해? 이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한 칸 크기인 30분의 13을 더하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됐니? 거기 또 하나 또 하나. 그럼 아예 30분의 13 곱하기 3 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에다 한 번에 더해도 되겠다. 계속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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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그러면 A점 좌표 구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151번 한번 봅시다. 아니, 151번부터는 이 다음번 강의로 하도록 할게. 다음에 또 봐. 아, 또 보기 전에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요 페이지까지, 78페이지까지 자기들 틀린 문제 한번 다시 고쳐서 풀어가지고 채점하고 선생님한테 확인받도록 하기. 이 다음번 강의에서 79페이지부터 하도록 할게. 수고했어.